녹색 채소 속에 숨겨진 놀라운 비밀. 뜨거운 여름, 자외선이 두렵다면 녹색을 즐겨라. 시금치 산지인 남해 장수노인들이 말하는 눈 건강의 비결. 선글라스처럼 우리 눈을 보호하는 시금치의 효능을 밝힌다. 그리고 인체 내 해독효소 분비를 촉진시켜 우리의 피부를 지켜주는 녹색 채소. 피부암 발병률이 높은 미국에서 브로콜리와 브로콜리 새싹이 주목받고 있는 이유를 알아본다.
장마가 끝나면 본격적인 불볕더위가 시작될 텐데요. 최근 오존층의 파괴로 유해한 자외선이 늘고 있는 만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한여름엔 자외선의 지수가 최고치인 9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많은데요. 이때는 단 20, 30분만 햇볕을 쬐어도 피부가 붉게 손상될 수 있는 만큼 가능한 외출을 삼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 몸에 약이 되기도 하지만 지나치면 독이 되는 것, 바로 햇볕입니다. 강한 자외선은 피부의 노화를 촉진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눈을 손상시키기도 하죠. 따라서 많은 분들이 자외선 차단제와 선글라스를 구입하셨을 텐데, 혹시 우리가 먹는 음식 중에도 이런 기능을 하는 식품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생로병사의 비밀이 의학과 약학, 식품영양학 전문가들의 자문을 받아 소개하고 있는 중년을 위한 슈퍼푸드 제4편은 바로 자외선으로부터 우리의 몸을 보호하는 두 가지 식품입니다. 최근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시금치는 선글라스의 역할을 해서 눈을 지켜주고 브로콜리는 자외선 차단제의 역할을 해서 우리의 피부를 보호한다고 합니다. 매우 흥미로운 결과들이죠. 대체 이 녹색 식품들 속엔 과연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요?
겨울이면 논밭이 온통 푸른 시금치로 뒤덮인다는 남해군 중리마을. 이곳에서 재배되는 겨울철 노지 시금치는 수확이 끝난 지 이미 오래지만 시금치의 맛을 잊지 못하는 주민들은 장에서 구해온 여름 시금치로 별미를 만든다.
색깔이 예쁘고 뭐 이 해놓으면 쫀득쫀득 참 맛있다. 매 자꾸 이게 문지르라 이래.
한여름 마을 사람들의 잃어버린 입맛을 되돌려주는 시금치 수제비. 한편에서는 남은 시금치에 녹말가루를 입혀 바삭하게 튀겨낸다. 이웃과 함께 나눠 먹는 즐거움을 더하면 상차림은 한층 풍성해진다. 오랜 세월 시금치 농사를 짓다 보니 시금치만으로도 다양한 요리를 즐기게 됐다는 중리마을 사람들의 점심시간이다. 서늘한 기온을 좋아하는 시금치는 여름이면 북쪽에서 겨울이면 남쪽 지방에서 주로 재배된다. 특히 남해 해풍을 맞고 자란 겨울 시금치의 경우 그 맛이 달아 인기가 높다 보니 중리마을 주민 대부분이 겨울이면 시금치 농사를 짓고 있다. 강연심 이민숙 씨 부부가 시금치 농사를 시작한 지도 40년째. 하루 두 번 시금치 즙까지 마시고 있다는 부부는 시금치를 건강과 젊음의 비결로 꼽고 있다.
아이고, 만들었네. 느낌이 좀 늙어도 나이가 72살인데 다른 데 가면 보통 60대 빼 안 보거든. 한 10년 젊어 보여. 10년.
특히 72살의 이민숙 씨가 자신하는 부분은 눈이다.
얘는 국제화를 들어놓지 않더라도 멀리 내다봐야 하는 현재 유가 비록가 빙선비 인사 이 정도 돼도 보고 이 정도 돼도 보고 얼마든지 보고.
신문의 작은 글씨를 읽을 때도 돋보기는 필요 없다는 그다.
너무나 행복합니다.
눈이 좋기는 아내도 마찬가지다.
바람만 보고
72의 나이에도 노안과는 거리가 멀다는 부부다.
행복도 피었어요. 싹 써갖고 눈이 어두우면 이런 것도 못 쓰지요. 그런데 눈이 밝은 게 이런 것도 다 씁니다.
각충기, 이영선, 최독길, 박충문, 장쌍동,
얼마나 시력이 좋은 것일까. 부부가 동네 주소록을 두고 즉석 테스트를 시작했다.
확실히 눈이 볶다.
그것까지가 1반, 이용진 3반.
내 눈보다 더 밝아. 내 눈도 밝은데 할배 눈이 내 눈보다 조금 더 볶는가 봐.
반평생이 넘는 오랜 시간을 햇볕 아래서 살아왔지만 안과는 물론 안경점을 찾는 일도 드물다는 부부. 정말 40년이 넘게 먹어온 시금치가 노부부의 눈을 지켜준 것일까. 제작진은 이곳 중리마을에서 가장 연세가 많다는 96세 할머니를 만나보기로 했다. 오랜 농사일에 허리가 굽었다는 이득심 할머니는 백수를 바라보는 나이에도 텃밭을 가꿀 만큼 기력이 좋은 편이라고 했다. 70년 넘게 여름이면 마늘 농사, 겨울이면 시금치 농사를 지어왔다는 할머니. 기력만큼이나 눈도 건강하다고 한다.
지금까지는 눈이 좋다고 느끼, 지금까지. 아직까지는 뭐, 눈이 나쁘다 그렇게 생각하는지, 아직까지는.
밭일을 나가지 못하는 날에도 할머니는 손에서 일을 놓지 않는다. 이불 호청 하나 가는 일도 남의 손을 빌리지 않는다. 놀랍게도 바늘에 실을 꿰는 다소 어려워 보이는 일까지도 할머니가 직접 하고 있었다.
이런 거 다 이제 다 집는데. 응.
할머니의 건강한 눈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다. 96세 고령에도 불구하고 돋보기 없이 작은 바늘귀에 실을 꿰 만큼 눈이 건강한 할머니. 특별한 비결이 있는 것일까? 할머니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시금치와 데친 오징어를 초고추장에 버무린 시금치 초무침. 도시처럼 다양하고 특별한 찬거리는 없지만 할머니와 가족 모두의 눈이 건강한 것은 이곳에서 농사지으면서 평생을 먹어온 시금치 덕분이라고 가족들은 믿고 있었다.
어머니 많이 잡시다.
그렇다면 시금치 산지인 이곳 중리마을 주민들의 눈은 얼마나 건강한 것일까? 제작진은 경희의료원 안과의 도움을 받아 중리마을 노인들의 눈 건강 상태를 검사해보기로 했다. 총 53명 참가자들의 평균 연령은 76세. 특수 렌즈를 이용해 백내장 정도를 검사하는 동시에 망막 사진을 통해 전반적인 황반 변성 정도를 살펴봤다. 상당수에서 초기 백내장이 발견됐지만 중기 이상의 심각한 경우는 드물었다. 안저 검사 결과에서도 황반에 이상이 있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
연세에 비해서는 그 농사 일을 하시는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백내장이 좀 그러니까 통계적으로 말씀드리기는 곤란하지만 제 느낌으로는 일반인보다는 적은 걸로 생각이 되고요. 그다음에 눈 뒤에 노폐물이 쌓이는 황반 변성이라는 질환도 전반적으로 전체 인구에 비해서는 좀 적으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외선은 흡연과 함께 눈 건강을 해치는 대표적인 위험 요인으로 꼽힌다. 따라서 오랜 시간 햇빛 아래서 일하는 농부들의 경우 수정체의 단백질이 손상돼 하얗게 백태가 끼는 백내장 발병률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뿐만 아니라 물체에 상이 맺히는 망막과 황반도 손상을 받게 되는데 이때 발생하는 대표적인 질환이 황반변성이다. 시신경이 밀집돼 있는 황반은 우리가 색과 사물을 구별할 수 있는 중심 시력을 담당하는데 오랜 시간 강한 자외선에 노출될 경우엔 황반에 불필요한 노폐물들이 쌓이며 조직의 변성이 초래되고 이는 심각한 시각장애를 초래한다. 따라서 사물이 찌그러져 보이거나 군데군데가 뭉개져 보이게 되는데 심각한 경우 실명으로까지 이어진다. 그렇다면 황반변성 발병률이 낮은 중리마을 노인들의 황반 상태는 어떨까? 한눈에도 황반의 노란색이 짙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시금치의 색소들이 황반을 보호하고 있는 것이다.
우리 몸속에 그 황반색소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몸속에서 저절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꼭 우리가 음식이나 약재를 통해서 섭취해야만 되는 그런 물질입니다. 특히 이제 시금치에는 그 루테인과 베타카로틴이 이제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것을 섭취하면은 적당량의 그 망막의 그 색소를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